혹시 넓은 화면과 빠른 반응 속도를 자랑하는 태블릿을 찾고 계신가요? 삼성전자 갤럭시탭 S ten 에프이는 그런 당신에게 완벽한 선택이 될 것입니다. 이 제품은 넉넉한 백이십팔 기가바이트, 이백오십육 기가바이트 저장 공간을 제공하며 마이크로 에스디로 확장 가능해 다양한 콘텐츠를 저장할 수 있습니다.
Artlist dot i o.
깔끔한 디자인과 그레이 색상은 지문이 덜 묻어 깔끔함을 유지하며 고급스러운 테두리 마감과 단단한 프레임은 내구성을 보장합니다.
Music licensing reimagined.
특히 화면이 크고 터치가 부드러워 부모님 세대에게도 사용이 편리하며 영상 시청이나 뉴스 읽기에 최적화되어 있습니다. S펜이 기본 구성으로 포함되어 있어 필기나 그림 그리기에도 탁월한 성능을 발휘합니다. 또한 삼성 브랜드의 안정적인 에이에스는 소비자에게 큰 신뢰를 줍니다. 이 제품을 사용한 소비자들은 화면 크고 좋다 며 만족감을 표현하고 있으며 가성비가 뛰어나고 성능이 우수하다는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Artlist dot i o.
갤럭시탭 S ten 에프이는 당신의 일상에 편리함과 즐거움을 더해줄 것입니다.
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주세요. 감사합니다.